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이 아침 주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을 예배하며 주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 기도하고자 합니다. 이 시간 약속하신 대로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셔서 주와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을 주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5장입니다. 545장. 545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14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봉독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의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짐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 귀에 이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위기의 때가 기회입니다. 위기의 때가 기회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출애굽하여 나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함을 따라서 홍해 바닷길 비하히롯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했고 거기에 장막을 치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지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즈음에 애굽에서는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자신들의 장자의 죽음을 슬퍼하다가 정신을 차리고는 후회하기 시작합니다. 5절에 보니까 우리가 어찌하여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이렇게 이제 후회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200만이나 되는 그들의 종이요 그들의 재산이라 여기던 인력 자원이 그들의 양과 소와 재물까지 다 이끌고 나갔으니까 정신 차려보니까 앞으로 그 모든 일들을 자신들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손해가 막심함을 그 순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바로가 어떻게 지시하는가? 그들이 바다와 광야길에 갇혔으니 6절에 보니까 바로가 그의 병거를 갖추었다 그랬고요. 7절에 선발된 병거만 600대, 그리고 애굽에 있는 다른 모든 병거들을 다 동원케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병거가 뭐냐 하면 말이 끄는 전차와 같은 겁니다. 말이 끄는 전차 같은 것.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좋은 것만 600대다 그랬고 나머지 모든 병거를 다 동원한 겁니다. 9절에 또 보니까 말들, 병거들, 마병과 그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치고 있던 비하히롯까지 쫓아온 겁니다. 그렇게 거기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의 전 과정 중에 가장 큰 위기가 그들에게 다가온 겁니다. 앞에는 홍해바다요, 뒤에는 최강의 애굽 군대가 자신들을 치겠다고 병거와 무장한 군대로 쫓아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절체절명의 위기가 다가왔는데 그 순간 하나님은 그 위기를 뭐라고 말씀하는 걸까요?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4절 후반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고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내가 지금 이 군대와 이 위기가 나의 영광의 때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분명 가장 큰 위기의 순간인데 하나님 그 순간이 도리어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으실 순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와 비슷한 상황의 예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의 절체절명의 위기의 때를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때로 바꾸어 버린 일이 수도 없이 많다라는 겁니다. 다윗의 수많은 위기는 도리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골리앗 앞에서 그러했고 굴에 숨어 있을 때 그 굴로 사울이 들어왔을 때도 그러했습니다. 다니엘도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그러했고 그 친구들도 풀무불에 던져졌을 때 위기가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했더라라는 겁니다. 신약에 있어서도 야고보 사도가 순교를 하죠. 그 백성들이 그것을 기뻐하자 이번에는 베드로를 잡아서 감옥에 가두어 온 손과 발에 착고를 채우고 경비병들을 바로 그 옆에 두기까지 하였습니다. 이제 끌어내어 재판을 하고 사형을 언도할 그 위기가 하나님의 영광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바울이 탄 배가 유라굴로 광풍에 죽게 되었을 그때 하나님은 위기를 영광의 때로 바꾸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구약 모든 성경에 어느 곳을 펴봐도 하나님께서 증거로 보여주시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백성들의 위기의 때에 도리어 하나님은 영광이 나타날 그 가까이에 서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큰 위기가 다가왔습니까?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리라. 그래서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주님이 하신 이 말씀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이 순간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믿는 백성들의 순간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리라. 그래서 사람들이 내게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 내 눈을 열어주셔서 위기 너머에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 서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게 믿음을 주옵소서. 위기의 때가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기회의 때를 이룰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함께 기도하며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위기가 왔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10가지 재앙으로 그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그 바로와 애굽 사람들이 무릎 꿇게 하셨던 그런 하나님이심을 바로 어제까지 경험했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위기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하는가? 10절 끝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더러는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말합니다. 분명 이 상황은 현실에 다가온 그들의 이 상황은 심히 두려워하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눈에 볼 때에 전혀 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눈에 아무리 찾아봐도 답이 없는 겁니다. 앞에는 바다요, 뒤에는 최강의 애굽 군대가 바짝 성이 난 채로 그들을 치겠다고 쫓아와 있는 겁니다.
자신들은 어때요? 처자식과 아무런 싸울 무기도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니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 당연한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에서 그들이 하는 말은 무엇이었습니까? 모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로 이끌어내어 여기서 우리를 죽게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그러지 않았느냐? 우리를 그냥 내버려두라. 우리를 그냥 내버려두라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기리라. 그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모세 앞에 말을 합니다. 여러분, 위기 앞에 선 이들의 말은 이러했습니다. 왜 이렇게 고백할 수 없었는가? 그들의 눈에는 바다와 애굽 군대만 보였기 때문입니다. 바다와 애굽 군대만 보였어요. 그 뒤에 서 계신 하나님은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손가락으로 바다를 가르시고 입김으로 마른 땅이 되게 하셔서 당신의 백성들을 건너게 하실 그 예비하심을 그들은 몰랐어요. 또 하나님이 손가락으로 움직이시니 그 길로 쫓아오던 수많은 애굽 그 군대들, 그 병거들이 한순간에 다 수장되어져 버리는 그런 하나님의 권능을 그들은 몰랐기 때문에 그러했습니다. 그러므로 문제는 뭐냐? 무엇을 볼 수 있느냐입니다. 무엇을 볼 수 있느냐? 살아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 영의 눈이 있느냐? 이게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13절, 14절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두려워 말라. 너희는 가만히 서서 내가 행하는 구원을 보라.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어제 이 말씀을 보고 깨달은 바가, 느낀 바가 있습니다. 그 위기의 때에 너무 두려워서 입으로 또 몸으로 설치지 말고 좀 가만히 있어 보라. 가만히 잠잠히 그 위기 뒤에 행하실 하나님을 전심으로 기대하며 바라보며 가만히 있으라. 이런 말씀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큰나무 교우 여러분, 지금 코로나는 분명 우리에게 위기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다가온 온 가정의 상황이나 또 교회의 상황이나 다 위기인 것이 맞고 너무 힘든 순간들이다 저도 여겨집니다. 그러나 힘을 내자는 겁니다. 그러나 힘을 내고 눈을 들어 현실 너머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자. 하나님의 영광을 보자. 위기의 때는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기회의 때임을 성경이 수없이 말하는 그 말씀을 귀 기울여 우리 마음에 받자라는 겁니다. 나에게는 길이 없고 나에게는 방법이 없으나 살아계신 하나님께는 길이 있고 방법이 있음을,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걸어갈 길임을 우리는 붙잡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위기의 때 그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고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믿음으로 그 하나님을 앙망하고 붙잡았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그 걸음들을 오늘도 우리가 붙잡고 우리 역시 믿음의 고백을 드리며 잠잠히 하나님을 앙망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큰 나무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큰 위기가 이 출애굽 이 시기에 다가왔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위기의 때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길이 없으므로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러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너희는 잠잠히 그가 행하는 구원을 보라, 그의 영광을 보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수많은 주의 백성들이 위기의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것을 우리로 기억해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여시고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인 것을 볼 수 있게 하시고 믿음 안에 주님을 앙망하며 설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코로나의 시기를 통과하고 있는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새 힘을 주시고 새 믿음을 주셔서 은혜 안에 일어나 승리하는 저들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 속에 귀 기울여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